오늘은 짜지도 않고 아작아작하고 맛있는 오이지를 한번 해볼게요. 오이지를 이렇게 썰어서 뒀다가 한 두세 시간 정도 뒀다가 먹으면 국물이 우러나서 정말 맛있습니다. 와, 진짜 시원하다. 엄청 맛있네요. 아작아작하고 정말 맛있어요. 오이를 식초에다 십 분만 담가놨다 씻을게요. 깨끗하게 씻은 오이를 물기를 싹 닦아줍니다. 물기를 싹 닦아가지고 오이지를 만들 거예요. 오이에 물기를 싹 닦았어요. 이거는 천일염 사백 그램입니다. 설탕도 사백 그램입니다. 설탕하고 천일염하고 후를 섞어서 뿌려줄 거예요. 물을 끓이지 않고 간단하게 할 거니까 잘 봐주세요. 통이 없으신 분은 김장 비닐에다 하셔도 돼요. 저는 요 통에다 오늘 할 거예요. 첫날은 뚜껑이 안 덮여도 점점 오이가 물이 빠져서 쑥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이 통에다 할 거예요. 소금하고 설탕하고 섞은 거를 이렇게 뿌려줍니다. 오이를 또 넣고 또 설탕하고 소금하고 뿌려줄 거예요. 소금만 가지고 오이지를 담으면 씁쓸름해요, 오이지가. 그런데 요렇게 담으면 쓰지가 않아서 맛있습니다. 요렇게 담고 설탕하고 소금하고 섞은 거를 또 뿌려줍니다. 오이 조금 남은 거 마저 올리고요. 소금하고 설탕하고 섞어 놓은 거 남은 거를 다 뿌려줬어요. 이렇게 뿌려놓고 식초랑 넣을 거예요. 식초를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두 컵, 세 컵, 식초 세 컵 들어갔어요. 요거는 소주입니다. 소주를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두 컵, 세 컵, 소주 세 컵 들어갔어요. 지금은 오이가 쑥 올라와서 뚜껑이 잘 안 닫히지만 내일쯤이면 오이가 쑥 내려갈 거예요. 그러면 뚜껑 잘 닫힐 거예요. 오이가 쑥 들어갔죠. 그래서 뚜껑을 좀 닫아놨었어요. 속에 노릇노릇해졌나 볼까요? 속에 있는 오이는 이렇게 노릇노릇해졌죠. 파란 오이는 속으로 넣고 이렇게 노란 거는 위로 다 바꿔줄 거예요. 설탕하고 소금하고 녹으라고 이렇게 좀 저어주고요. 파란 거를 속에다 넣고 노란 거는 겉으로 자리를 바꿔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삼 일만 뒤집어주면서 경과를 볼 거예요. 짠물이 묻으라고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. 하루 지난 오이 좀 볼까요? 많이 노릇노릇해지고 쑥 들어갔죠? 오이를 이렇게 뒤집어 주고요. 속에 있는 오이는 더 노릇노릇해졌어요. 이렇게 자리를 바꿔주면 됩니다. 오이를 한번 꼬부려 볼까요? 아우, 잘 꼬부라지네요. 잘 돼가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꼬부라지면. 어우, 잘 돼가고 있어요. 뚜껑을 덮어놓고 내일 볼게요. 오이지가 이틀째 되는 겁니다.
꼭지 쪽만 조금 노래지면 먹어도 돼요. 소금물을 끓여붓는 오이지는 한 일주일을 둬야 되는데 이렇게 식초에다 하는 거는 금방 먹을 수 있어요. 삼 일이면 먹어요. 오이지가 물이 많이 생기고 많이 쪼글쪼글해졌죠? 삼 일째 된 오이지 좀 한번 볼까요? 색깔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됐죠? 너무너무 잘 됐네요. 한번 꼬부려 볼까요? 아우, 잘 꼬부라지죠? 아주 너무 잘 된 거예요. 이렇게 하면. 이렇게 놓고 냉장 보관하면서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으면 돼요. 이렇게 놓고 냉장 보관하시면서 먹고 싶을 때 꺼내서 먹으면 돼요. 오늘은 네 개만 꺼내가지고 하나는 썰어서 물에 띄워 먹고 세 개는 무쳐볼게요. 오이를 이렇게 송송 썰어가지고 물에다 띄워 먹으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요거는 생수입니다. 생수에다 담궈서 한 두세 시간만 울리면 정말 국물이 맛있습니다. 오이지에다가 식초를 한 방울 떨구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청양고추 하나, 홍고추 하나를 송송 썰어줍니다. 오이지 오이를 하나밖에 안 썰었기 때문에 청양고추 이거 다 넣으면 매워요. 조금만 넣고 나머지는 무침에다 놓을 거예요. 통깨 솔솔 뿌리고 뒀다가 먹으면 돼요. 오이 세 개를 송송 썰어가지고 꼭 짜가지고 무칠 거예요. 오이지를 꽉 짜가지고 아까 썰어놨던 청양고추, 홍고추 넣었어요. 대파 송송 썰은 거 두 숟가락 넣을게요. 간마늘 반 숟가락 들어갔어요. 통깨를 갈아가지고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
고춧가루를 한 숟가락 얇게 넣었어요. 매실액기스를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물엿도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참기름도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양념은 다 된 거예요. 조물조물 무칠게요. 오이지를 이렇게 무쳐놓으면 이만한 반찬도 없죠. 여름에는. 맛을 한번 볼게요. 아작아작하고 정말 맛있네요. 짜지도 않고. 오이를 울구지 않고 했는데도 하나도 안 짜요. 정말 맛있어요. 오늘은 맛있는 오이지를 한번 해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